목회서신 259 우리 대신 마시는 진노의 잔. 이스라엘에서 유학 중인 목사님에게 어린 양 그림 액자를 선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어느 시장 골목에서 만났다는 어린 양은 목에 가시 목걸이를 건 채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And with his wounds we were healed. Isaiah 53 and 5 는 말씀과 함께 어린 양은 예수의 길, 제자의 길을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그날 십자가 언덕에서 가시에 찔린 우리의 어린 양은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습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의 고통 앞에 마음이 매우 슬프고 고민하여 죽게 된 어린 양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남유다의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행음한 오홀리바는 자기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인 바벨론과 앗수르 사람들에 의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들의 법대로 재판을 받은 오홀리바는 신체가 잘리고 옷을 벗기는 수치를 당하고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우상들로 더럽혔던 그들은 진노의 잔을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 것입니다. 그들이 진노의 잔을 마시고 깨어진 조각을 씹어야 했던 것은 하나님을 잊고 그분을 등 뒤로 버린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잊고 등 뒤에 버린 사람들, 마땅히 그들이 마셔야 할 조롱과 진노의 잔이 어린 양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날 죄 없으신 예수님은 음란하여 하나님을 등 뒤로 버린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 우리가 마셔야 할 진노의 잔을 마셔야 했습니다. 그날 하늘 아버지는 죄인을 향한 진노와 저주의 잔을 당신의 아들 어린 양이 마시도록 그 참혹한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심한 통곡과 눈물을 쏟으신 예수님은 우리가 마셔야 할 진노와 저주의 잔을 기꺼이 받아 마셨습니다. 예수님이 쏟으신 눈물은 죄인인 우리를 향한 사랑의 피가 되어 그 참혹한 십자가 언덕을 흘러내렸습니다. 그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마신 진노와 저주의 잔은 죄인을 향한 사랑의 눈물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눈물은 하나님을 잊고 그분을 등 뒤로 버린 우리를 향한 긍휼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렇게 눈물로 마신 어린 양의 잔은 우리의 구원이 되었습니다. 그가 진노와 저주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 53장 5절 6절 말씀. 목회서신 259 에스겔 23장 22절에서 35절까지 말씀. 2021년 9월 22일 수요일 아침 권종렬 목사. 사진 가시 목걸이를 걸고 눈물을 흘리는 우리의 어린 양. 예수의 길을 따라 제자의 길을 걷는다는 우리의 목에는 무엇이 걸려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 무엇을 위하여 눈물을 쏟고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 찔리고 눈물을 쏟으신 어린 양을 잠잠히 바라보십시오.